드론TV 최PD 되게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오늘 날씨가 되게 좋기 때문에. 뭐라고? 와우, 깜짝이야.
왜, 행령 가자. 가면 되나? 어, 가자. 어? 이거 뭘 건드렸노?
껍질 안 터진다.
어? 어, 진짜? 4K 60p.
오, 움직이는 배 위에서 드론을 조정하시는 고난이도 기술을 움직이는 배 위에서 찍을 때 가장 중요한 건 뭔가요, 감독님?
집중력.
아, 집중이 가장 중요하다.
네.
집중으로 이행시 가능할까요?
안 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아, 드론 저기 있네요.
배가 움직이는 속도와 드론의 속도가
일치해야 하나요?
네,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.
아하.